까칠해서 죽은 줄로 돌아가신 줄로만 알았는데요.
야야야야야. 이걸로 끝이라 생각 마라!
이렇게요.
죽었으면 내가 여기 있겠나? 아, 그야 그렇지. 그동안 어디 있었어?
위에?
우주다.
뭔 소리야 그게?
오호, 우주로 도망쳤었다 이거구만. 피한 거였다. 도망쳤었네. 피한 거다. 도망? 피한 거다. 도망이지. 피한 거다. 피한 거지. 도망치 피한 거다.
방금 집으로 도망쳤다고 했어.
안 했어?
집으로 도망쳤대.
안 했다고. 그 녀석을 만났다.
그 녀석이라뇨?
그 녀석도 지구를 노리는 것 같더군. 하지만 넘겨줄 수야 없지. 이번엔 내가 빼앗겠다.
그 녀석.
다 들렸어!
이 아래서 소리가 들려.
뭐? 여기?
잠깐. 안전한지 아닌지 확인부터 해야지. 놀랬잖아.
레스터 가루하고 펀치 가루를 빨리 만나게 하고 싶어.
그래, 알아. 그래야 봉인을 풀고 기사령을 네 편으로 만들지. 그건 아는데.
아, 그 이유도 있지만 몇만 년이나 계속 떨어져 있었을 테니까 빨리 만나게 해주고 싶어.
리드.
아니, 그건 그런데 만약 리더인 너한테 무슨 일 생기면. 그러니까 멜트나 진아를 보내.
응?
어?
리더?
그래. 원래 레드가 리더잖아. 네 안전이 첫째라고. 멜트하고 진아는 널 지키기 위해서.
아닌데?
뭐?
우리 사이엔 리더라느니 첫째라느니 그런 거 없어. 다이노소울은 모두 모여 하나야. 응?
아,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하나.
꼭 찾아와, 리더!
근데 그게 아니라고. 그게 아니란 말이야.
말랑소울!
말랑.